메이크업 정리함 추천! 정리의 신템. 와, 이 메이크업 정리함 진짜 짱이야. 여행 갈 때마다 화장품이 난장판 되곤 했는데 이제는 이 가방 덕분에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. 폴리에스터 소재라 튼튼하고 패션 아이템처럼 멋스럽기도 해. 지퍼도 부드럽게 열리고 닫혀서 사용하기 편해. 내부 공간도 넉넉해서 내 화장품 다 들어가고 구역별로 나눠서 수납할 수 있어서 찾기도 쉽고. 진짜 강추! 이거 하나면 여행 준비가 훨씬 간편해질 거야. 야, 이 여성용 휴대용 화장품 가방 진짜 좋아. 대용량이라서 내 화장품 다 들어가고 디자인도 럭셔리해서 여행 갈 때마다 자랑하고 싶어. 가방 크기도 딱 적당해서 너무 부피 차지하지도 않고 무게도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 완전 편해. 세면 용품이나 기타 잡다한 것들 정리하기에도 좋아서 진짜 필수템이야. 여행할 때나 일상에서 모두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. 이거 하나면 정리가 확실히 쉬워질 거라니까? 강력 추천!